마음에 새겨야할 돈에 관한 12가지 명언. 돈이란 힘이고 자유이며 모든 악의 근원이기도 한 동시에 한편으로는 최대의 행복이 되기도 한다. 칼 샌드버그가 한 말입니다. 돈은 누군지도 묻지 않고 그 소유자에게 권리를 준다. 라스킨이 한 말입니다. 돈은 악이 아니며 저주도 아니다. 돈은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다. 탈무드에 나온 말입니다. 돈은 좇을 때는 도망가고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따라와 자연히 모인다. 서양 속담입니다. 돈은 무자비한 주인이지만 유익한 종이 되기도 한다. 유태격언입니다. 인류는 빌리는 자와 빌려주는 자들 두 인종으로 이루어져 있다. 램이 한 말입니다. 돈은 비료와 같은 것으로 뿌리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 프랜시스 베이컨이 한 말입니다. 돈을 빌려 달라는 것을 거절함으로써 친구를 잃는 일은 적지만 반대로 돈을 빌려줌으로써 친구를 잃기는 매우 쉽다. 쇼펜하우어가 한 말입니다. 돈 없이 연애 결혼하면 즐거운 밤과 슬픈 낮을 갖게 된다. 영국 속담입니다. 돈은 좋은 머슴이기는 하지만 나쁜 주인이기도 하다. 베이컨이 한 말입니다. 돈을 빌려준 사람은 돈을 빌린 사람보다 훨씬 기억력이 좋다. 프랭클린이 한 말입니다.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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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는 나갈 때는 그렇게 빠르면서 들어올 때는 왜 그리 더딘가. 오그덴 나슈가 한 말입니다.